오늘 한가위 국악 큰 잔치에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우리 성남 국악협회에서 이렇게 주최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진혜진이가 왔느냐 하면은 저는 국악예고를 졸업을 했어요. 이름 지금은 전통예술 국립학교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는 국악 전공은 아니고 음악 연극과 연기를 전공을 했는데 그때 한 학년 선배 중에 아주 노래도 잘하고 예쁜 언니가 있더라고요. 그 방금 난인이에서 노래한 방글 우리 <laughs> 선배님이 이렇게 초청을 하셨고 그 아버지가 누구시냐? 바로 사회 보고 계신 우리 방영기 오라버니. 어머님이 누구시냐? 여기 지부장이신 이향우 지부장님이세요. 그래서 오늘은 학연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국악예고를 졸업을 했다 보니까 방송을 가거나 라디오를 가면 국악을 하나 불러달라고 해요. 근데 제가 잘 아는 게 없어서 늘 저희 학교 교가를 한번 불렀는데 제가 옛 생각하면서 교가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좀 주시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박차여라 나가세 어두운 거리에 횃불을 밝혀라 잃었던 국악을 다시 찾자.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국악협회에서 하는 이런 멋진 공연을 이렇게 해주신 우리 성남예총의 송영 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우리 성남시에서 국악협회가 더욱더 발전돼서 더 큰 국악 공연이 이루어지기를 제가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노래로 제가 한 곡 들려드릴 거는요. 제가 국악예고는 또 어떻게 갔냐 하면 제가 중학교 때 가야금을 살짝 튕기기는 했어요. 그래서 가야금은 없어서 12줄 대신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하면 여러분들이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한 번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할! 아, 역시 국악협회가 하는 공연을 오니까 너무 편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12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